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모습을 알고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열어 나의 모습을 드려 나의 모든 삶 드려서 주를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마음을 열어 주를 찬양, 모습을 드려 주를 찬양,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모습을 알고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을 열어 나의 모습을 드려 나의 모든 삶 드려서 주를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마음을 열어 주를 찬양, 모습을 드려 주를 찬양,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 마음을 열어 주를 찬양, 모습을 드려 주를 찬양, 나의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찬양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우리 친구들 함께 성경책을 펼쳐서 읽거나 아니면 화면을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오늘은 페이스메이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마라톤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자, 마라톤은 42.195km를 달려가는, 그리고 그 달려가서 결승 지점까지 들어가는 스포츠입니다. 자, 근데 42.195라고만 얘기를 하면 도대체 이 거리가 어느 정도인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지도를 펼쳐서 이제 거리를 어느 정도 검색을 해봤는데, 자, 우리 대림교회에서 서울에 있는 N서울타워라고 있어요. 그 N서울타워까지의 거리가 약 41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림교회에서 달리기를 시작을 해가지고 N서울타워까지 달려가면 얼추 마라톤에서 뛰는 42.195km까지 거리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이 거리가 얼마나 먼지 우리가 대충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탄현에서 서울까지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42km 정도 되는 거리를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겠죠. 이제 엄청 힘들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 달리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옆에서 이제 호흡을 맞춰주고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페이스메이커라고 부르는데요. 이 사람들은 마라톤의 이 42.195에서 전체 길을 달리지 않고 딱 30km, 딱 30km까지만 달리고 이제 빠져줍니다. 그러면 나머지 12km 이상이 되는 거리를 이제 스스로 뛰는 선수가 스스로 이제 달려나가야 하는 그러한 경기가 이제 마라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쉼없는 달려가는 길을 나아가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달려나아갈 때 사도 바울을 옆에서 한결같이 꾸준히 도와주셨던 분이 계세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부터 쉼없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의 일생을 바쳐왔습니다. 그래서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사도 바울은 세 차례의 선교 여행을 다녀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고 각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열심히 이제 사도 바울이 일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서 그는 멈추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어디로 가기로 결심을 했냐면 로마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로마일까요? 다른 데도 아니고 왜 로마일까요? 자, 당시에 로마는, 그 사도 바울이 살던 시대의 로마는 가장 크고 거대한 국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로마로 모여서 로마에서 살기도 하고 로마에 와서 장사도 하기도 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는 장소가 로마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생각을 할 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전국 세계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갔을 때 그곳에서 이제 복음이 퍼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려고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로마로 가기 위해서 준비를 이제 하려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사도 바울을 싫어하던 유대인들이 이제 거짓으로 사도 바울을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사도 바울이 향한 곳은 감옥이었어요. 어둡고 침침한 그 감옥에 이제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재판을 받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특권 중 하나인 로마의 시민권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 로마의 시민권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라고 우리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당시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재판을 받을 때 로마로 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 와서 붙잡혀가지고 감옥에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을 이제 그 특권을 사용하게 되면 예루살렘 감옥에 있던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감옥으로 옮겨가서 로마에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는 가운데에서도 자신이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을 사용해서 로마로 가기로 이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시민권을 사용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서 재판을 받겠다. 나는 로마로 가겠다. 라고 해서 이제 로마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을 이제 태우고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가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태운 이 배가 이제 로마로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가는 길이 그렇게 막 순탄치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은 가는 도중에 정말 큰 폭풍을 만나는데 그 폭풍이 어느 정도로 거셌냐면 배가 부서질 정도였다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배가 부서질 정도로 폭풍이 막 쳐서 파도 때문에 배가 막 요동친다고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 당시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나는 이제 이 바다에서 꼼짝없이 죽겠구나 라는 생각을 누구나 다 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우여곡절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배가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어요. 로마로 가야 하는데 큰 폭풍을 만났기 때문에 엉뚱하게 멜리데라고 하는 섬으로 이제 가게 된 겁니다. 굉장히 그런 상황을 겪게 되면 낙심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마음이 힘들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멜리데 섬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겪고 있는, 앓고 있는 병들을 치료해 주었어요. 이처럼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디를 가든지 복음을 전하는 것에만 생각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만 달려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멜리데 섬이라는 곳에서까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게 되었어요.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 집 한 채에 갇혀 살게 되었어요. 자, 굉장히 이제 또 어려운 상황이 왔습니다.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로마에 있는 집에 이제 갇혀 지냈어요. 이제 뭐 나갈 수도 없고 밖에 소식을 막 들을 수도 없고 답답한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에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집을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을 이제 만나기 위해서 그 집에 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나아오는 사람들, 자신이 지금 갇혀있는 이 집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그냥 잘 지내셨어요? 뭐 이제 이 정도 선에서 물어보는 곳에서 그치지 않고 자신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에게마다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굉장히 열심으로 노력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사도 바울이 생각한 대로 이제 여러 나라, 여러 곳으로 이제 퍼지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복음이 이제 로마에서부터 시작해서 땅 끝까지 퍼져나가게 되는 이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일을 계속해서 진행해 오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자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자신의 일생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믿고 난 후부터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굉장히 열심히 노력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몇 주간 사도 바울의 생애를 살펴봤지만 그 전하는 과정이 쉬웠나요? 아니죠. 물론 쉬웠던 장소, 그 쉬웠던 사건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 속에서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었습니다. 오늘만 봐도 어떤가요? 오늘만 봐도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이제 결심하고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이제 로마의 시민권을 사용해서 로마로 가려고 이제 사용했는데 가는 길에 폭풍을 만나서 엉뚱한 섬에서 이제 머물러 있게 되는 그러한 상황들, 이 숱한 어려운 상황들을 사도 바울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행동했나요? 가는 곳마다, 자신이 있는 장소에서마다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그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이 일을 완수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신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심전력으로 노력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겪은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이끌어 주셨어요. 이끌어 주셨고 결국에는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사도 바울이 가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 이 로마에까지 가서 그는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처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잠시도 쉬지 않고 멈추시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일을 진행하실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 그 사명, 그것을 위해서 쉬지 않고 달려가신다. 그리고 그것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번 사도행전 말씀들을 통해서 긴 과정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복음은 결국에 전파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이제 페이스메이커가 되셔서 그들이 쉬지 않고 목적지까지 향해 나아가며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함께 하시면서 도우셨어요. 자, 마라톤에서 이 페이스메이커는 30km 정도만 달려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12.195km는 선수가 스스로 달려야 돼요. 하지만 페이스메이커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일정 부분까지만 함께 가주시고 나머지는 네가 해라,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어딜 가든지 어디에서 무엇을 복음을 어떻게 전하든지 간에 끝까지 함께 하셔서 그 복음이 결국에는 퍼지고 그 복음이 목적지까지 도달하실 때까지, 그 복음이 목적지까지 도달할 때까지 함께 하시면서 힘을 주시면서 인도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살면서 우리 친구들이 사는 장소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전할 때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도 이 복음 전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 복음을 전할 때까지, 그 복음이 목적지까지 닿을 때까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끌고 나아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함께 주기도문을 고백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고 함께 고백해주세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